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진침대 파로마 플렉스 LED 모션베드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편안한 라텍스 매트리스로 각도 조절이 쉬워 TV나 게임 시에 최적입니다. 가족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세진침대 무중력 모션베드는 편안한 자세 조절로 허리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만족스러운 성능을 자랑해 추천할 만합니다. 배송과 설치 역시 친절하게 처리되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세진침대 베리 미네 무중력 모션베드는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고 허리와 다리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편리한 각도 조절과 디자인으로 TV 시청이나 독서 시에도 유용하며 친절한 배송 서비스와 설치가 돋보입니다. 2위입니다. 세진침대의 벨리타 무중력 LED 모션베드는 편안한 하이브리드 라텍스 매트리스와 함께 최상의 수면 경험을 선사합니다. 설치도 꼼꼼하고 만족감이 높아 건강과 행복을 챙길 수 있어요. 1위입니다. 세진침대 벨리타 무중력 LED 모션베드는 편안한 라텍스 매트리스와 함께 꿀잠을 선사하며 설치 서비스도 우수합니다. 기능도 다양해 생활의 질이 향상됩니다. 추천해요.